네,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바나코인입니다. 지금 시청하신 여러분들 솔직히 가장 궁금한 거 딱 하나잖아요. 지금 이 코인이 과연 급등을 할 수 있는가 제일 중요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요, 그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바나코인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수익 구간 자리에 들어와 있는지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나코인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실제 주도권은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결국에 이들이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제가 입수한 자료는 단순한 전망이 아닌데요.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매수와 매도가, 이 소수점 절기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을 마쳤습니다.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좀 손에 넣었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바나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100% 무료로 전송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조금 늦습니다. 세력보다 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셔야 남들이 절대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4% 이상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240% 상승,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상승, 스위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50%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